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소식이 스토리, 아니, 스토리 애니메이션입니다. 오늘은 한번 채널 아트를 바꾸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 음, 이거 다들 깔았을 거예요. 이거 딱 누르시고 요거 이거 이거 눌러주시면 이 다음 아니 이걸 눌러주시면 여기 이렇게 유튜브라고 이런 거 치시면 나와요. 그거 딱 눌러주시면 안돼, 내 채널로 가주세요. 이렇게 크게 내 채널로 이렇게 이 동그라미 모양 이거를 눌러주다 여기에서 내 채널 내 채널 버튼 가주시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거기에서 이 채널 아트 바꾸려면 이걸 딱 눌러주시면 여기 사진을 드래그합니다. 거기에서 컴퓨터에서 사진 선택, 컴퓨터 아닌 이상 그냥 누르기만 하면 돼요. 그리고 사진 찍으시려면 카메라 아니면 파일을 선택해주세요. 파일은 이메일을, 이미지를 할 수 있고 이거는 찍는 거 이렇게 하는 건데 전 파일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. 눌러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, 있는데요. 아래로 가시면
마침 잘 만났다. 내가 강림 오빠하고 강남이야 혼쭐 내줄 테니까 앞장서라.
이거 딱 눌러주시는데 근데 이게 주의사항은 이게 가로 픽셀이라 가지고요. 큰 거를 찾아야 해요. 그러니까 약간 뭐라고 해야지? 이거 말고 자세히 찾고 싶다면 갤러리를 눌러주시고요. 아래로. 그리고 여러분 이거 몰랐나 본데 이렇게 가시면 이게 이런 게 나오는데 그걸 이렇게 딱 이렇게 내려주시면 된답니다.
구석구석 있더라.
그리고 이제 이렇게 내려주셔도 되고요. 거기에서 필요한 거를 찾아가지고 하시면 된답니다. 저는 한번 음, 궁금한데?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이런 거, 이런 건 될 거예요, 아마. 이런 거 되니까 건강한 모습 이렇게 소식이 이렇게 나옵니다. 딱 이렇게 선택 버튼을 눌러주시면 된답니다. 자, 선택 버튼 딱 눌러. 이상 되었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.